안녕하세요 여러분, 큐티스인의 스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음, 종, 종이 천사 인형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그럼 여기 안에 인형이 들어있어요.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. 이렇게 여기를 여길 반쪽 다 열어보면은 짜잔! 아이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너무 귀엽죠? 요 아이의 이름은 구름이라고 하고요. 구름이에요. 구, 구름이가 어, 너무 귀여워서 인기가 많을 것 같기도 한데요. 여기에다가 요술봉도 넣으면은 더 예쁠 것 같은데요. 어, 저희 집에 요술봉이 없어요. 요 구름이의 매력은 화장이랑 여기 삐삐머리, 날개랑 그다음 장갑, 양말, 레이스 다에 다 이거예요. 요 동그란 것도 매력이에요. 우리 우리 뭐 우리 구름이는 다 매력 같아요. 너무 귀여워서 여기에다가 어, 그 대신 하트를 얹어 놓을게요. 요술봉 대신에 이거는 종이접기에서 만든 하트입니다. 헉! 음, 엄청 사랑스럽죠? 짜잔. 너무 예쁘죠? 어, 하트에 누워있으니까 진짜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? 이 화장이 돼 있고 동그란 것도 그 진짜 매력이 이 날개예요. 근데 우리 구름이의 음, 그 약점은 그게 장갑이 되게 될 것 같은데, 그리고 하리 구름이의 별, 별명 별명 구름이의 별명은 음, 음, 잠자는 천사. 눈도 감고 있고 입도 벌려 있어서 그 매력이 좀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. 앞머리도 살아나고 다 살아나는 것 같아요, 매력이. 너무나 여기에서 사랑스럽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댓글이라도 제발 남겨주세요, 제발.
근데요, 우리 구름이가 사랑스러우면은 사랑스럽다고 댓글로 남겨주시고 못생겼다면 못생겼다고 댓글 남겨주셔도 되긴 한데 못생겼다보다는 사랑스러운 게 더 낫지 않나요? <laughs> 그런 댓글을 달면은 여기, 여기 이벤트 참여에 소개해가지고 이 우리 구름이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캐리 따라한 거 아님. 캐리 따라한 거 아니에요. 이거 맨달이고 양말이랑 레이스, 특히 레이스, 특히 레이스랑 그 장갑도. 저 원래 장, 장갑 안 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천사가 장갑 낄 때 엄청 예쁠 것 같아가지고 그냥 해봤어요. 우리 큐티스인이가 어, 맨 처음으로 종이, 종이 천사 인형을 만들었어요. 정말 재밌었나요? 정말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우리 구름이 이쁜 사진 재밌게 감상해주세요. 이거, 이거, 이거. 맨 마지막으로 이 큰 요술봉. 안녕, 진짜로 우리 구름이 다음에 또 만나요.